안녕하세요. 시험중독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의치한약수의 퐁퐁 남녀입니다. 아무래도 제 구독자층이 의치한약수 등 전문직을 노리는 학생들이 많고 실제 재학생들도 많기 때문에 비록 입시와 관련된 얘기가 아닌 잡담이지만 인생에서 더 중요한 얘기라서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남자의 경우부터 다뤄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자들의 우울증 및 자식교육 가스라이팅을 빙자한 기러기를 경계하자입니다. 결혼은 왜 하는 걸까요? 아기를 낳고 싶어서, 남들이 하니까 등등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원초적인 이유는 서로 떨어져 있는 게 너무 힘드니까가 아닐까 합니다. 좀 더 산술적으로 표현하면 매일 같이 있고 싶은데 만날 때마다의 시간과 비용을 제거하겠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반대로 생각하겠습니다. 이미 결혼을 한 상태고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즉 만날 때마다의 시간과 비용이 없어진 상태죠. 의치한약수 남성분들 면허 따시면 아시겠지만 페이라든지 여러 조건 때문에 지방이나 심지어 깡촌에서 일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겁니다. 전 일부러 지방 혹은 깡촌만 다니는 케이스인데 페이가 높고 삼시세끼를 무료로 제공해주고 무엇보다 원룸 혹은 아파트 등 거주지를 제공해주는 점이 시험중독에게는 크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지방에서 겪은 유부남 원장님들이 열 명이 넘는데 한 분 빼고는 다 기러기였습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오빠, 나 여기 육 개월 사니까 우울증 걸릴 것 같아. 나 서울에 친정 가 있을 테니까 우리 주말에만 보자. 오빠가 금요일에 일 끝내면 올라와.
아, 듣기만 해도 아찔한데 이건 양반입니다. 서울에 전세나 월세 얻어달라는 여자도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케이스도 있습니다.
오빠, 우리 애기 이제 만 세 살인데 영어 유치원 보내야 돼. 요즘 중고등학교 때 영어 잡고 있으면 대학 못 가. 고등학교 땐 수학과학 해야 오빠처럼 멋진 의사 되지. 내 친구 은지 알지? 걔 아들 영유 육 개월 차인데 이제 영어로 말해. 거기 같이 다니게 난 서울로 올라갈게.
사실 이것도 약과입니다. 정형돈 와이프처럼 애들 데리고 하와이 간 여자도 있으니까요. 이걸 논리적으로 반박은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지방 우울증. 지방에 할 거 없고 심심한 거 인정합니다. 고터나 서울역에서 내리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것도 인정합니다. 남자들도 서울 좋아해요. 근데 서울 살 집이 없잖아요. 페이는 적은데 물가는 비싸고 돈 못 모으잖아요. 무엇보다도 이 모든 것을 알고 결혼한 거잖아요. 이걸 알면서도 우울증 걸리겠네, 정신병 걸리겠네 타령하면서 이미 제거된 서로 만나는 시간과 비용을 굳이 들여서까지 떨어져 있으려고 노력하는 행위는 결혼 생활을 유지할 의지가 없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둘째, 교육 가스라이팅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서로 만나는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까지 서로를 떨어져 있게 할 원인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본인이 가르칠 수도 있는 거고 남편이 퇴근하고 가르쳐도 됩니다. 제 주변 빅데이터에 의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여자들은 서울병이 도지게 되는데 이에 대한 예방법에 대해 수없이 고민해본 결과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첫째는 서울 살아본 적 없는 여자입니다. 제 빅데이터상 기러기를 당하지 않은 유일한 원장님의 와이프분은 지방 토박이었습니다. 지방에서 나고 자란 분들의 예우는 정말 좋고 외국 여자면 더욱 좋습니다. 도쿄나 오사카 같은 대도시 출신이 아닌 여자면 금상첨화겠네요. 둘째는 혼전계약서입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혼전계약서 법적 효력 없는 거. 국회 높으신 분들 좀 답답한 게 혼전계약서 인정이라는 혼인율이나 출산율 높이는 치트키가 있는데 안 한다는 거죠. 삼십 대 남자들 결혼 안 하는 거 돈 없어서 집 없어서 아닙니다. 결혼은 설레고 두근거리는 행위가 아닌 무섭고 전전긍긍해야 하는 행위가 되었기 때문이죠. 결혼은 오 년 지나면 최소 사십 퍼센트 뜯기고 약속에 십 년 지나면 결혼 전 특유 재산 포함해서 최소 오십 퍼센트 뜯기는데 무서워서 어떻게 결혼하나요? 한국 여자랑 결혼하면 현재 큰 의미 없긴 한데 그래도 나중에 법 바뀔지 모르니까 서울병 걸려서 갈 거면 이혼하고 가라고 혼전계약서 쓰면 좋고, 외국 여자랑 결혼할 거면 무조건 써서 각국에 공증 받아놓으면 좋습니다. 인도네시아, 일본, 미국 등 모두 혼전계약서 법적 효력 있습니다. 아, 물론 나는 당신과 결혼해서도 다른 여자와 성관계를 할 수 있다 등 말도 안 되는 조건은 인정 안 되고, 특유 재산을 지키거나 서울병 등 혼인생활 유지에 악영향을 주는 행위에 대해서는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법적 효력이 없다고 하더라도 혼인계약서 얘기하면 개거품을 무는 여자들이 있는데 사상 검증하기에 좋은 수단이므로 적절히 활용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여자 편입니다. 여자 퐁퐁은 처음 들어보신다고요? 의치한약수에 진짜 엄청 많습니다. 최근 치과의사 커뮤니티에서 개원하신 여자 원장님 글이 핫했어요. 일반인 남편이 결혼하고 바로 일 그만두고 N년째 노는데 집안일도 안 해서 공황장애와 우울증 약 드신 지 한참 되셨더라고요. 제가 이 대목을 읽고 울화통이 터졌는데 같이 보실게요. 제가 번 돈으로 대출 얻어가며 집 사고 차 사고 지금도 대출 갚느라 쉬지 않고 일합니다. 남편은 집안일도 안 하고 요리도 안 하고 낮에는 도우미 아줌마도 있습니다. 병원 문 닫고 오면 봐놨던 옷 사달라고 조릅니다. 음... 사실 여자가 저렇게 밖에서 캐리를 해주면 집에 들어오자마자, 아니 병원 문 밖으로 나오자마자 케어를 해주는 게 맞아요. 출퇴근 십 분 전부터 대기해서 병원 집까지 운전해서 데려다 줘야 하고요. 집에 오면 절대 집안일 시키면 안 되고 손 쓰는 직업이라 특히 칼 사용하는 요리 시키면 안 됩니다. 전업주부인데 아줌마 왜 씁니까? 낮에 비는 시간에 청소, 빨래 다 해놔야 하고 사 먹으면 돈 못 모으니까 밑반찬 다 해놔야 하죠. 여기까지는 당연히 해야 하는 것들이고, 시험 중독이라면 저녁 여덟 시에 마트 가서 오십 퍼센트 붙은 거 사와서 요리하고 당근에서 쓸만한 거 나눔받고, 살림 중독이라는 채널 하나 또 파서 마트 장보기부터 해서 빨래, 청소, 육아 모든 생활 촬영하고 와이프 밥 먹고 쉬면 그때부터 영상 편집해서 업로드해서 부수입 만듭니다. 사실 이건 제 여자친구하고 제가 사전 합의를 본 내용이에요. 한국에서 살 거면 내가 밖에서 캐리 할 테니까 집안일 손 일체 안 닿게 해줘라. 대신 육아는 같이 한다. 학원 보내지 말자. 수학, 물리, 화학, 한국어는 내가 가르칠 테니까 일본어, 영어는 네가 가르쳐라. 일본 살 거면 너가 전문직이니까 밖에서 캐리해라. 내가 집안일 손 일체 안 닿게 해줄 거고 시험중독 외에 살림중독 채널 하나 또 파서 수입 파이프라인 추가하겠다. 오 년 내에 일본 면허 따서 애기 초등학교 가면 개원해서 내가 캐리한다 등등 역할 분담이 되어야지 생활 유지가 되겠지요. 일단 의치한약수 유학생들은 무조건 의치한약수에서 해결하시도록 노력을 하시고 상황에 따라 변호사, 세무사, 노무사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개원하면 문과 전문직의 도움은 필수적이니까요.
지금까지 의치한약수에 있는 퐁퐁 케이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스탑러커 항상 조심하시고 스캔 잘 뿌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험중독이었습니다.